풀 스노우볼 갔는데?
야, 야.
<laughs> 유빈이가 있어. 뭐야?
고추 벅벅.
정글의 왕 나는 유빈 멋진 털을 뽐내. 유빈아.
어.
내가 저거 짜파게티를 끓여주고 있어서 잠깐 왔다 갔다 할게.
어. 아이 개새끼 이거 씨.
미니언 많거든 우리 팀. 이런 씨발놈이.
아 좀 와봐 이씨. 아야 하루 종일 없네. 아니 힐각 이씨 개. 아이 좆같은 새끼. 아 몰라 너 뒤져라 그냥. 아 좆같은 새끼.
<laughs>
아 나 안 해.
아니야, 유빈아, 내가 갈게. 잠깐만.
아 나 안 해 안 해. 씨발 안 해.
아 뭐야 이 씨발.
아, 예.
아니.
지금 해야 돼.
어?
노플 노 텔.
얘 노플 베인 노점아. 그러니까 넌 살아.
아 W 선만 할게 내가 알아서.
그냥 돌리면 안 됐던 것 같은데, 게임.
게임을 돌리면 안 됐어?
아, 이게 게임, 아, 이거 뭐가 잘못됐어. 이 새끼도 자꾸 사라지고 한 번씩. 봐봐, 이 새끼, 야, bottom 봐봐.
아 이 새끼 와서 뭐해. 아 씨.
Bottom을 봐봐, 지금.
<laughs>
<laughs> 씨발, bottom. 저,
살짝 무서운데.
아니 짜파게티를 끓이는데 뭐 이렇게 오래 걸려.
오, 쉣.
다들 다 맞아요.
아, 다 갔다 왔어, 갔다 왔어.
Good good good.
나 피가 왜 이래?
씨야, 전 계약 돌리면 안 됐다, 씨.
야 막표표 난데 뭐 어떻게 해줘?
어? 어디서 개구라요. <laughs> 에이, 하지 말자.
나 지금 개쌤. 아 왜 해?
<laughs>
아 이걸 써줘? 저 유일한 반대가 난데.
탈론도 가고.
한번 싸워? 한번 싸워?
자꾸 오면 이긴단 마인드.
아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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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저 새끼 뭐야, 저 새끼 뭐야. 저 새끼 왜 나가? 무빙.
어우 씨발 존나 세.
아니, 씨발. 아니, 씨발. 아니, 씨발.
<laughs>
아!
야 존나 세. <laughs>
그러니까 아무 말도 안 하잖아. 더블 킬 따는.
아, 케인 한따까리?
서운해 진짜 그래.
나이스 우리 팀.
Nice top!
잘 가라.
살았죠?
촉?
내 번개에 쫄아가지고.
아 씨발.
아, 나 변신하고 싶은데. 잠깐만. 근데 이러면 타워가.
오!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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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라인 클리어 해봐. 라인 클리어해, 라인 클리어. 어.
아 평타한데 죽었어 씨발.
어! 어!
난 ISTP라고.
안 죽어?
오, 씨발, 변이!
<laughs>
<laughs> 씨발, 변이.
보였어?
오, 오,
올해는 모르다 크소야로.
있어야로 오마이 코러스.
오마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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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마이.
아!
<laughs> 니가 너 오만이었다. 오만이 오만이.
미드! 미드!
야, 잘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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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라, 죽여 죽여.
아.
야, 이 쌍년이다. 젤리 타임!
뭔 딜 됐을까?
이건 물은 뭔데?
고추 벅벅.
<laughs>
풀 스노우볼 갔는데?
오, 오, 야, 야.
그래서 <laughs> 유비가 있어. 뭐야?
고추 벅벅.
정글의 왕 나는 유빈 멋진 털을 뽐내.
<laughs>
<laughs>
유민이가 말 없는 게 더 그렇네, 좀.
어?
못 들었어?
<laughs> 아,
못 들었어?
뭐?
미친 새끼.
못 들었으면 말아.
어, 못 들었으면 됐어.
내가 정글의 왕이라고?
<laughs>
<laughs>
처먹고 있는 게 존나 웃기네.
자꾸 저 새끼 저기다가 더 존나 많이 깔아놨어.
그래서 나 3번인 줄 알고 3번 연타했는데 3번이 아니더라고. 그래서 2번으로 바꿨.
<laughs> 아, 씨발.
<laughs>
아, 씨발. <laughs>
아, 난 시월이에 끈 거에, 아, 저거 진짜구나 했는데, 씨발, 가짜네. <laughs> 씨.
지지.
아, 아쉽다.
아 진짜 졸라 아까워.
아, 진짜 잘했는데. 아, 시간이 너무 잘했는데 이번 판.
야 우리 유미 운다. 유미 운다. 연운.
Living life every day, late at night, not okay. All I want, and I pray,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. Fuck me, I'm looking in the mirror, so far.